우주 전체 물질의 이십칠 퍼센트나 차지하는데 눈에도 안 보이고 만져지지도 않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암흑물질입니다. 수십 년간 그저 이론뿐이었던 이 미스터리한 물질의 존재를 처음으로 눈으로 확인시켜준 결정적 증거가 있어요. 주인공은 총알 은하단입니다. 이름처럼 두 거대한 은하단이 총알 같은 속도로 정면 충돌하고 있는 현장이죠. 은하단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뜨거운 가스는 일반 물질이라서 충돌할 때 전자기력 때문에 서로에게 브레이크를 겁니다. 결국 속도가 확 줄어서 충돌 지점 중앙에 찐득하게 엉겨붙어 뒤처지게 되죠. 마치 두 개의 짙은 연기구름이 부딪혀 섞이는 것처럼요. 하지만 암흑물질은 중력으로만 반응할 뿐 일반 물질과는 거의 상호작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충돌하는 가스구름을 유령처럼 그냥 뚫고 지나가 버립니다. 서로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고 말이죠. 천문학자들이 찬드라 엑스선 망원경으로 보니 뜨거운 가스는 정확히 중앙에 뭉쳐 있었어요. 그런데 중력 렌즈 효과로 전체 질량 분포를 추적해보니 질량의 중심, 즉 암흑물질 덩어리는 이 가스구름을 훌쩍 앞질러 저 멀리 가 있었던 겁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과 보이지 않는 질량이 완벽하게 분리된 이 장면, 이게 바로 암흑물질이 실제로 존재하며 우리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행동한다는 최초의 직접적인 증거가 된 겁니다. 암흑물질 말고 우주를 채우고 있을 또 다른 미지의 존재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상상력을 댓글로 알려주세요.